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히동이 치킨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양희성입니다.
오늘 실례지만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이제 36입니다.
젊으시네요, 대표님.
네.
<laughs> 근데 이름을 혹시 히동이 치킨으로 지은 이유가 있나요?
어릴 적부터 치킨을 많이 좋아했었는데 이제 그 치킨을 좋아하던 이제 어릴 적 저의 모습을 좀 캐릭터화해서 좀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그럼 지금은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저희 신규 가맹점 이제 출점을 준비하고 있어서 오픈 준비, 이제 간판하고 이제 외부 모습 동선하고,
네. 이런 이제 디자인 같은 경우는 다 외주를 맡기신 거예요?
네, 이제 협력업체하고 같이 이제 상의하면서 그렇게 좀 맞춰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이제 4년 정도 됐어요.
4년 정도요?
네.
코로나 거의 시작할 때쯤?
그렇죠. 잘 이겨냈죠. <laughs>
그럼 대표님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
일정은 여기 이제 근처 가맹점 한 군데 들렸다가 인사드리고 매장 점검하고 그다음에 이제 본점 가서 장사할 생각입니다.
아, 그럼 대표님께서 본점 장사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하시는 거예요?
오픈은 저희 오후 4시부터 새벽 1시까지.
네. 그러면은 이렇게 뭐 가맹점 관리도 하고 이러느라 좀 바쁘시겠네요.
그렇죠. 예, 잠 좀 줄이면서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 대표님 이제 가맹점 가는 건가요?
네, 지금 근처 가맹점 가는 길입니다.
가맹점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그냥 걸어서 한 3분, 5분 정도만 갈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는 창업 이전에 어떤 일을 하셨나요?
그 전에는 배달 일도 했었고요. 문구점 매니저로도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 치킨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거기서 3년 정도 같이 매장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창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사실 그 전에는 치킨 소규모 프랜차이즈 가맹점이었었어요. 시작은.
네네.
창업하고 나서 1년 정도 뒤에 이제 본사가 사라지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제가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공장도 찾아가고 소스도 만들고 하면서 브랜드화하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직접 이걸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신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제대로 해봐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요즘 치킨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히동이 치킨만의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우선은 제가 이 치킨을 만들기까지의 과정이 한국에 있는 많은 이제 소스 공장들을 돌아다니면서 되게 어렵게 선택해서 만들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완성도나 이런 측면에서는 저기 대기업 치킨 못지않게 정말 바삭하고 소스도 물리지 않고 드셔보시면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대표님 여기가 가맹점인가요?
네, 여기가 저희 가맹점.
시장 안에 있네요.
네, 시장 앞에 초입 부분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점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처에 매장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경쟁 업체는 많이 안 생겨가지고 다행이에요.
아, 네네.
<laughs>
여기 매장은 몇 평인가요?
여기는 8평 정도.
여기 가맹점 같은 경우는 언제 생겼나요?
여기는 이제 작년 7월쯤에 생겼거든요.
1년 좀 넘게 하신 거네요.
그렇죠. 이게 생각보다 빠르게 자리 잡아줘서 되게 안정적으로 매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점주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1살 석관동에서 히동이 치킨을 하고 있는 점주 류인철이라고 합니다.
그럼 창업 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창업 이전은 이제 분식으로 자영업을 하다가 네, 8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식집이요? 장사 되게 오래 하셨네요.
네, 저 이게 꿈이었어가지고
아, 진짜요? 치킨은 지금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네, 치킨은 처음.
창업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우선 본점에서 먹어봤는데 여기는 대표님이 직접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다른 프랜차이즈는 슈퍼바이저 분들이랑 벽 보고 대화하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또 너무 대표님과 직접 소통도 하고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우선 맛은 한 제가 일주일 동안 계속 시켜 먹었는데 질리지가 않는 맛이어가지고 다른 분들한테도 좀 알리고 싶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치킨이기도 하고 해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러면 고객들 반응은 좀 어때요?
반응이 단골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매출도 좀 많이 나오는 편이라 한 3천만 원 초반에서 중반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이 어떻게 되죠? 마진율은 어때요?
20% 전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운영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우선은 대표님께서 직접 컨설팅이나 이런 거를 막 해주셔가지고 동선 부분에도 그렇고 평수가 적어도 운영하기 편한 동선이다 보니까 매출 높이는 데도 좀 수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체력이 되는 한 열심히 <laughs> 끝까지 대표님과 같이 해볼 생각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지금은 어디 가시나요?
지금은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본점으로 가서 장사 준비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젊으신데 프랜차이즈 운영하면서 힘든 점은 없으세요?
다른 거는 이제 원래 하던 일이니까 괜찮은데 저희 이제 가맹점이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잘 돼야 된다는 이제 압박감이 있어서 조금 이제 그 부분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좋은 좀 긴장감으로 좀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점주님이 잘 돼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요.
네.
지금 혹시 실례지만 전국에 가맹점이 몇 개나 있나요?
지금 현재 이제 신규 매장 생기는 것까지 포함해서 총 5개 있습니다.
그럼 지역은 어디 어디에 있어요?
지역은 이제 서울에 3개, 이제 경기도에 2개.
치킨 프랜차이즈가 엄청 많은데 걱정은 좀 안 되세요?
예, 걱정은 되죠. 걱정은 되는데 최대한 이제 다른 브랜드는 덜 신경 쓰고 이제 우리 브랜드에 좀 집중하려고 그렇게 좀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어요. 네. 네.
대표님께서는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앞으로 좀 전국적으로 히동이 치킨이 한 200개 정도 많이 생겨서 좀 히동이 치킨의 맛을 좀 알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본점인가요?
네, 저희가 본점입니다.
느낌이 확 다르네요, 가맹점이랑.
그렇죠.
네.
<laughs> 원래는 자그맣게 하다가 1년 정도 전에 좀 크게 이전했습니다.
여기 매장 몇 평이에요? 되게 커 보이는데?
여기는 총 30평.
30평이요?
네.
아, 그 사무실도 같이 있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상담도 하고 저 업무도 보고 이제 그런 공간입니다.
네네. 여기가 대표님 자리인가요?
네.
확실히 깔끔하시네요, 대표님.
<laughs>
아, 대표님 되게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
손님분들이 좀 선물해 주신 게 많아요.
아,
단골분들이 지금 선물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보이는 곳에 제가 모셔놨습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이제 출근하시면은 뭐 오픈 준비할 건 뭐가 있어요?
오픈 중에는 일단 오시면은 이제 뭐 튀김기 켜고 그리고 이제 주방 세팅하는 거, 네, 장사 준비.
지금 오후 4시인데 이제 오픈해가지고 그럼 1시까지 이제 계시는 거예요?
예, 그쵸. 네.
아, 그럼 혼자 일하세요, 대표님은?
저희 이제 직원도 한 분 있고 알바생들도 있고요.
네.
세 명이서 근무하게 됩니다.
아, 그럼 직원분은 언제 오세요?
저희 직원이 이제 예비 신부인데, 네, 이따가 30분 뒤 정도에 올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래요.
네, 알바생은 이제 5시부터.
네. 주문은 보통 5시부터 좀 몰려오나요?
그렇죠. 피크타임이고 그때 좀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편이에요.
네. 매장에서 어떤 메뉴가 제일 잘 나가요?
기본적으로 후라이드가 많이 나가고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마요, 맵동이 이런 치킨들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맵동이가 좀 매운 소스예요?
네, 저희 치킨 중에 제일 매운 치킨이에요.
아, 그래요?
네, 거의 불닭볶음면 정도?
얼마나 매워요?
네, 엄청 좋아하세요.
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겠네요.
특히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네. 그럼 여기 아까 매장이 30평이라 하셨잖아요. 여기 보증금이랑 월세는 얼마인가요?
보증금은 여기가 4천이고요. 그리고 월세는 230만 원.
그러면 초도 비용은 얼마나 발생했어요?
여기 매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테리어를 다 새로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금액이 좀 많이 나왔어요.
아,
보증금까지 하면 1억 5천 정도.
1억 5천 정도.
네.
보통 가맹점주님들이 이렇게 크게 하진 않을 거잖아요.
그렇죠. 네.
보통 한 몇 평 정도로 창업을 하시나요?
평균적으로 8평에서 10평 사이가 네, 제일 많으세요.
한 8평, 10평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초도 비용이 얼마나 발생할까요? 보증금 제외하고.
평균적으로 보면은 3천만 원 전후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네.
그럼 본점 같은 경우는 매출이랑 마진율이 어때요?
본점 매출은 6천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마진율은 평균적으로 한 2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본점 확실히 매출이 잘 나오네요.
아무래도 좀 단골 손님도 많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매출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대표님 아까 말씀하시기를 치킨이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 굉장히 바삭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히동이 치킨만의 노하우가 있나요?
저희는 이제 전용 파우더로 만들기 때문에 전용 파우더랑 저희 전용 레시피로 만들면 바삭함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네. 아, 이건가요?
네, 이게 저희 노랑이 파우더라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다 개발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아, 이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치킨의 반죽을 입히는 과정이고요. 저희는 이제 반죽기 기계로 이용해서 반죽하고 있습니다. 알아서 돌아가는.
우와.
네. <laughs>
신기하네요, 이거 되게.
네네. 요즘 인건비가 워낙 오르다 보니까 다 할 수 있으면 기계로 다 대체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뭐 주문이 들어왔나 봐요?
네네. 지금 주문이 오픈하자마자 들어와서 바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치킨인가요?
이번에 저희 맵동이하고 후라이드하고 두 마리 들어왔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얼마나 튀기는 거예요?
뼈닭 같은 경우에는 10분 튀기고요.
네.
순살 같은 경우에는 7분 30초 튀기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매운 소스인가요?
네, 맵동이라고 가장 매운 치킨입니다.
매운 냄새가 여기까지 올라오네요.
네네.
이게 치킨이 몇 호인가요?
7호랑 8호랑 섞여 있는데요.
네.
7.5호 정도라 보시면 돼요.
7? 와, 진짜 빨갛다.
네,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은 이제 큰일 납니다.
네. 이거는 마요 소스인가요?
네, 저희 달코미 소스라고 마요네즈 성분의 소스인데요.
네.
매운 것도 좀 중화시켜줘서 더 맛있게 느껴지게 만들어준 소스입니다.
혹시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있나요?
얼마 전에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좀 교통사고를 좀 당하셨는데 다리를 좀 크게 다치셔서 걱정이 좀 많습니다. 이제 병원 치료 잘 받으셔서 좀 쾌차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좀 전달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버님께 간단하게 영상 편지 한번 가능하실까요?
아빠, 저 희성이에요. 이번에 좀 큰 사고 당하셔서 좀 놀라셨을 텐데 지금 치료 좀 잘 해주고 계시니까 마음 편하게 좀 치료 잘 받고 쾌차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빠 사랑합니다.
그 영상을 보시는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 계신데 도움될 만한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게 창업하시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좀 이제 경쟁 업체들하고 경쟁을 하게 되는데 너무 이제 외부 이제 경쟁에 몰두하기보다는 나의 매장에 대해 좀 경쟁력을 키우는 쪽으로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자영업자들 화이팅! 감사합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자영업자분들 응원합니다.